토탈 키로수 2300km 정도 운행된 아직 비닐도 안 뜯은 포터2 4륜구동 신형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교체 작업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작업을 진행할 차량은 포터2 4륜구동 차량이고요. 휠 타이어 교체 작업으로 방문 주셨습니다. 포터2 4륜구동에 장착을 할 휠 디자인 타쿠마 제우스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봉고나 포터 4륜구동에 가장 많이 장착을 하고 또 장착했을 때 강한 남성미가 물씬 풍기는 그런 휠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같이 장착을 진행할 타이어 제품은 사일룬타이어 테라맥스 AT 215 7555 사이즈로 온오프로드 겸용 타이어로 장착을 진행할 겁니다. 휠 폭이 넓고 타이어가 조금 좁은 경우엔 바람이 잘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임의로 바람을 한 번에 불어넣어주는 이런 작업이 필요한 경우도 많습니다. 전륜 쪽에 AT 타이어나 MT 타이어 세팅을 하고 휠 교체를 할 경우에 이 안쪽 커버 부분에서 핸들을 틀었을 경우 간섭이 생기기 때문에 이거를 커팅을 해줘야 됩니다. 예전에는 그라인더로 작업을 했는데요. 지금은 쪽가위로 해도 충분히 커팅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 안쪽 커버 부분 이거를 커팅을 해서 공간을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김포에서 방문 주신 포터2 4륜구동 차주분이시고요. 제우스 휠과 사일룬타이어 AT 타이어 작업 완료가 돼서 차량을 출고해 놨습니다. 원래는 MT 타이어로 요청을 하셨습니다만 워낙에 소음도 심하고 승차감이 좀 많이 떨어지는 관계로 AT 타이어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 가성비라고 하죠. 사일룬 타이어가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시고 저희도 작업을 해드렸을 때 또 만족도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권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우스 휠의 경우 7.5J 옵셋 20짜리 제품이라서 뒷바퀴 쪽 적재함 라인에 딱 맞게 떨어지는 세팅 보여주고 있고요. 전륜 쪽은 약간 돌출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자동차 검사에서는 문제의 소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엔 기존의 휠 타이어 세트 탈거해 놓은 거 장착을 하고 자동차 검사를 받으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포터2 4륜구동 차량 색상도 이쁘고요. 일단 휠 타이어 세팅이 나쁘지 않게 깔끔하게 세팅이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포터2 4륜구동 차량에 교체 장착해드린 제우스 휠과 사일룬 AT 타이어 교체 작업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